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시월 칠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레아가 자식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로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 한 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 한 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 한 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 한 채를 합 한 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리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 한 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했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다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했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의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어느 가정이든지 간에 문제없는 가정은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사회에서 가정들의 문제점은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결혼을 하지 않으니 가정의 문제점은 적어질 거라고 하지만 그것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죠. 분명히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도 이 땅에서 제일 먼저 만드신 것이 가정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생성되지 않는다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절된 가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일반적으로 가정은 문제가 많아집니다. 건강에 대한 문제, 진로에 대한 문제, 또한 가족 간의 관계에 대한 문제, 문화적인 문제, 시대적인 문제 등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의 원리 때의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야곱 가정의 문제는 시기와 질투에 있었습니다. 두 아내의 자매인데 어찌 이렇게 심각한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일부일처제를 강력하게 이것 때문에 만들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그 동생이 자신의 형수를 취하는데 어떻게 일부일처제냐고 묻기도 합니다. 그리고 야곱의 모습을 보고 일부일처제인데 어? 어떻게 이 야곱은 이렇게 결혼했냐고 하실 수 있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장하신 건 일부일처제입니다. 다윗도 많은 여인을, 솔로몬도 많은 여왕을 두지 않았느냐 하시는데 그것은 왕이라는 특수한 경우이고 정치적인 그 바탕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것도 깔려있는 것도 약간은 있고요. 일반적으로 성경을 보시면 아브라함부터 실제적으로 일부일처제입니다. 그러면 그녀의 시녀는 무엇이냐? 솔직히 이야기하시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지만 시녀나 종은 죄송하지만 인간의 카운트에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우리가 이 시대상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일반적으로 성경을 보면 일부일처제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시장에서 물건을 구매하듯이 종은 어, 사고 팔 수 있었던 물건의 품목 중에 하나로 취급한 시대였기 때문에 종이나 시녀의 사람 수로 사실상 이 당시엔 치지 않았음을 책을 보면, 역사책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른 성경의 인물도 그렇고 자신이 부인이 준 시녀에 대해선 별 스스럼 없이 양심의 가책도 없이 하룻밤을 지내고 자녀를 잉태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부정은 또 달라지죠. 내 세포를 통해서 나온 아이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역사적인 문화적인 이해가 조금 쉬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면 언니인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질투에 또 동생인 라헬은 부인이 되었으면 책임인 자녀 생산에 대한 부끄러움에 야곱의 가정은 두 부인 때문에 어려움이 있죠. 물론 시기와 질투는 어쩔 수 없지만 이럴 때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니 기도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가다 보니 자꾸만 경쟁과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기도 응답 받으시고 해결 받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시면 레아가 자신의 출산이 멈춤을 알고 시녀 실바를 주어 자녀를 생산하게 합니다. 근데 실바가 아들을 낳자 이름을 갓이라 합니다. 갓의 뜻은 복됨이라는 뜻입니다. 또다시 실바가 자녀를 낳았는데 아, 음, 아셀이라고 칩니다. 아셀의 이름의 뜻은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이러면서 자꾸 시기와 질투가 야곱의 가정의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라헬이 자신이 밀리는 것 같으니까 이제는 루벤이 가져온 합 한 채에 욕심을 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속성에 따르면 이 합 한 채는 냄새만 맡아도 임신이 된다는 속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헬이 레아에게 자녀를 낳고 싶은 마음에 합 한 채를 레아에게 요구합니다. 그러자 레아가 내 남편 야곱도 빼앗겼는데 어떻게 내 아들이 나를 위해서 가져다준 합 한 채를 빼앗느냐 따지자 라헬이 조건을 내세우죠. 합 한 채를 얻는 대신에 오늘 하룻밤 야곱을 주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가진 이렇게 시기와 질투를 통해 자녀 생산까지의 문제들로 복잡한 문제들이 자꾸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니 가정이 점점 복잡 미묘하게 됩니다. 이렇게 복잡할수록 간단한 곳에 답이 있지요. 그 간단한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풀어가시고 해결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야곱의 가정의 문제는 자녀 낳기 경쟁으로 돌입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남편인 야곱과 얼마나 많은 동침을 하느냐의 문제가 걸려있고, 또 하나는 내가 얼마나 많이 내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느냐의 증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시대랑은 정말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요즘에 레아처럼 자녀 낳았으면 아마도 내가 애 낳는 기계냐고 따질 사람이 한둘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문화는 자녀를 많이 낳을수록 자신의 세력을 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남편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증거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자녀를 낳으려고 했습니다. 자녀가 많다는 것은 재산을 많이 늘릴 수 있다는 것의 증거이고, 여자 입장에서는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증거이니까요. 그러니 표면적으로 보면 레아와 라헬 중에 누가 더 큰 기쁨의 사람입니까? 실제적으로는 라헬이 야곱의 사랑을 더 받았다고 할 수 있지만 레아가 더 어, 그 시대상의 문화로 보면 라헬은 부끄러움의 표본이고 레아는 사랑과 은혜의 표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 한 채까지 사면서 라헬은 자녀를 낳기를 원했습니다. 경쟁한다고 해서 좋은 시너지가 나오면 좋지만 세상 것을 경쟁해봤자 서로 힘만 들고 소모하게 되죠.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영적인 경쟁에서 승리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면 야곱이 일을 마치고 들어오자 레아가 라헬로부터 합 한 채로 당신을 샀다고 하면서 야곱이 레아에게 갑니다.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은 레아의 소원을 들으셔서 다섯 번째 아들을 낳는데 잇사갈이라고 하죠. 그는 고용된 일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들을 또 낳는데 스불론이라고 합니다. 스불론의 이름의 뜻은 거함, 함께 삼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딸 디나를 낳습니다. 디나의 이름의 뜻은 심판하다, 억울함을 풀다라는 뜻이에요. 이처럼 자녀를 낳은 경쟁으로 야곱의 가정의 문제는 계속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이것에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문제이지만 야곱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나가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펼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사람의 생각과 계획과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하며 살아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야곱의 가정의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시면서 풀립니다. 하나님이 모든 열쇠를 가지고 계시죠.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의 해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야곱의 문제가 있던 가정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서 해결되죠. 저는 오늘 본문의 두 여인을 보면서 그 당시에 얼마나 비참하고 힘이 들었을까 봐도 생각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괜찮아 보였던 레아도 내적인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 않아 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어? 라헬을 보면서 얼마나 서로 힘이 들었을까 봐 생각합니다. 지금도 결혼했는데 아이가 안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쟤는 결혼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애가 안, 한, 안 생기고 뭐 하는 거야? 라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죠. 그렇지요. 그런 것도 그렇고요. 레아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많이 들었겠지만 자신의 가정에서 자신의 위치를 생각하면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요즘에 등장하는 윈도우 부부와 같은 모습이었을 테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총체적 문제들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해결하십니다. 우리 문제도 결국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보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시면 라헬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잉태하게 하십니다. 라헬이 아, 응? 아들을 낳고 어? 요셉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요셉 이름의 뜻은 수치를 없이 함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라헬의 수치가 덮어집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우리의 수치는 덮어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가정에 평화가 옵니다. 서로 간의 경쟁이 끝나갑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이끌고 가시고 개입하시도록 하나님 앞에 열어놓으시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이 되시고 하나님 뜻에, 하나님의 계획에 맞춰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은혜를 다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